수고하셨습니다. 마지막 이제 반응적 상호작용의 꽃인 반응성에서 확장으로 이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교사가 하지 말아야 하는 태도, 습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과정 중심으로, 결과 중심으로 하지 않고, 그래서 선생님이 너무 과한 칭찬, 와, 잘했네, 이런 것보다 하나 끼고 두 개 끼고, 오, 어디서 소리가 나지? 무슨 소리가 날까? 어느 곳에서 소리가 나지? 이렇게 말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뭐야? 이건 빨간색이야? 이건 노란색이야? 라는 것이 아닌 아이가 놀이하는 거를 그대로 따라 해 주면서 아이가 말하는 방식을 선생님이 그대로 반응해 주는 방식. 확장해서 두 번째, 교사가 이거 한번 해볼까? 라는 말보다는 아이가 자동차를 가지고 트럭, 트럭, 트럭 이렇게 할 때, 아, 커다란 트럭이 지나가네. 그 트럭이라는 말 앞에 커다란을 붙여서 아, 이걸 커다랗다고 얘기하는구나. 트럭이 다리 밑으로 지나가네. 아, 트럭이 도로 위에 지나가네. 아이는 트럭이라는 그 언어를 했을 때 교사는 그 언어를 다시 한번 반응해주고 그 앞에 그 뒤에 하나의 상황을 이야기해주면 그게 이제 확장으로 연결이 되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확장에서 이제 세 번째입니다. 이제 아이가 어떤 놀이를 진행할 때 선생님이 어떻게 질문하느냐에 대한 방법입니다. 첫 번째는 짧게 질문하고 설명할 수 있게 질문하고 또 예측할 수 있게 질문하는 방법입니다. 예를 들어 짧게 질문하는 건, 아, 이거는 손가락이 몇 개지? 와, 세 개야. 손가락은 어떤 일을 하지? 당근은 어떤 맛일까? 이렇게 아이가 설명할 수 있도록, 우리가 당근을 어디에서 봤지? 예측하건대 현장학습 때 갔다 온 걸, 아, 유추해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단계적인 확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